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5장입니다. 찬송가 15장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흠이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드디어 그 유명한 사랑장으로 들어왔습니다. 많이들 암송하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전체를 많이들 암송하시기도 하고 또 4절부터 7절까지만이라도 많이들 암송을 하십니다. 이 앞에 12장에서는 우리가 은사에 대해서 쭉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능력 행하고 놀라운 신비로운 일들이 일어나고 하는데 보다 더 좋은 길을 알려주겠다 하고 나온 것이 13장의 사랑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아무런 큰 방언과 천사의 말, 능력 행함 이런 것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는 지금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서로 파당이 갈라지기도 하고 서로 세상 법정에 고소 고발을 하기도 하고 서로 또 사랑이 너무 넘쳐가지고 그냥 <clears throat> 이상한 음란한 짓들을 행하기도 하고 그런 엉망진창인 모습이 있는데 그 가운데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은사와 능력 행함도 있었고 또 그 가운데는 이 성찬 예식도 엉망진창으로 해서 예수님께서 몸과 피를 나누어 주신 것을 또 욕되게 하기도 하고, 이 참 엉망진창으로 잘하는 건 못하는 거가 너무 엉망진창으로 섞여 있는데 이것을 질서를 잡을 길이 뭐냐? 사랑이다 이거죠. 사랑이다. 교회에 대한 사랑, 공동체에 대한 사랑, 지체, 좌우에 있는 지체에 대한 사랑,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이런 사랑이 없다면 그나마 잘하고 있는 능력 행하고 은사 받은 것, 그나마 잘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사랑이 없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겁니다. 왜? 교회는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맺어졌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받은 집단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하기를 먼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웃을 우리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오늘 읽어보니까 사랑이라는 것이 단지 누구를 좋아하고 이런 것만이 있는 게 아니라 의로움이 있어야 되고 질서가 있어야 되고 거룩함이 있어야 되고 이걸 사랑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단지 그냥 누가 좋아가지고 그 사람에게 헌신하고 섬겨라 이게 아니라 보니까 이 의로움과 절제와 질서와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의지적인 내용이 사랑입니다. 의지적인 내용이. 그래서 옛날 야곱이 아주 사랑했던 부인이 라헬 아닙니까? 라헬을 사랑해서 7년간 일하고 그 다음에 결혼하고도 또 7년을 더 일하고 그야말로 한 20년을 하루같이 일했는데 라헬을 그렇게 사랑했음에도 불구하고 조상으로부터 받아 내려오는 묘실에는 레아와 같이 장사를 지냅니다. 레아는 그야말로 자기를 사랑하지 않지만 이 야곱을 위해서 아들들을 낳고 그야말로 그 사랑을 받기 위해서 애를 썼던 거죠. 의지적인 요소입니다. 라헬을 사랑하는 것은 그야말로 감정적인 요소, 예쁘니까 내가 그를 위하여 이랬지만 라헬은 그야말로 야곱을 약간 좀 뭐 합환채 하나 주고 바꾸기도 하고 막 이렇게 대했던 반면 레아는 그야말로 지극정성으로 야곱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의지적인 노력을 막 한 거죠. 사랑이라는 것은 단지 우리가 누구를 좋아하는 감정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의지와 그리고 행동과 의로움과 질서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그냥 감정만 물끓듯이 일어났다가 그리고 식으면 바로 사라져버리는 것이죠. 오늘 있는 이 사랑에 대한 내용의 구체적으로 사랑은 그러면 이렇게 다 모든 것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아무런 유익이 없는 행동에 지나지 않는다. 그냥 단지 누구를 좋아해가지고 감정만 들끓어가지고는 그게 사랑이라고 부를 수 없다는 거죠. 교회 안에서의 사랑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래 참고 온유하며, 온유하다는 얘기는 친절하거나 온화함을 보이는 것이죠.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시기하지 아니하며, 시기하다는 것은 강한 열망으로 다른 사람이 가진 걸 원한다는 뜻이죠. 비교의식, 남들과 비교하면 항상 나는 부족한 것밖에 없습니다. 왜? 비교한다는 자체가 욕심에서부터 비롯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열등감을 가지고 피해의식을 가지면 그때부터는 말을 해도 삐딱하게 하고 결국은 그 행동이 삐딱하게 하고 다른 사람을 상처 주게 되고 자기는 더 큰 상처를 입고, 이 시기하는 마음, 이건 사랑이 아니죠. 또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자랑하다는 말은 허영심이 강하다, 허풍으로 자신을 과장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랑하지 않는다는 것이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자랑입니다. 인간적인 욕심으로 내가 가진 것들, 아니면 우리 아들이 뭐 출세를 했느니 이런 자랑을 하는 것, 결국은 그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깨뜨리는 그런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 자랑의 원천이 어딘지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교만하지 아니하며, 교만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 중의 하나입니다. 교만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교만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겸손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메고 가장 낮은 자리를 먼저 섬기려는, 가장 낮은 자리를 누구라도 안 가려고 할 때 먼저 그걸 섬기려 하는 마음, 그런 것들을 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교만하다, 이건 사랑이 아니다 이거죠.
무례히 행하다, 무례한 것은 수치스럽다, 비열하다 이런 뜻으로 타인을 고려하지 않고 자기 유익만 얻으려는 마음이 무례한 마음입니다. 다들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거기를 새치기를 한다? 다들 지금 차가 오른쪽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거기에 교통량이 많으니까 줄을 딱 서 있는데 자기는 쭉 앞으로 가서 앞에서 썩 끼어든다. 이런 것들이 무례한 겁니다. 수치스럽고 다른 사람들 시간이 남아돌아서 줄 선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자기 유익만 얻으려는 마음, 이게 무례한 거죠. 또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한다. 자기 이익만을 생각하고 교회 활동을 하고 자기 이익 되는 것만 하고, 이거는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는 안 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한 번씩 뉴스를 보면 그 연예인들이 잠 못 자고 온갖 그 모욕을 겪어가면서 얻은 그 수입 중에 큰 부분을 기부를 하고 이런 것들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 안에서 믿는다는 사람들이 자기 유익을 구한다, 이건 사랑이 아니다 이거죠. 성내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화를 낸다는 것은 남을 파괴하는 행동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화내는 것은 곧 살인과 같다라고 할 정도로 이 분노를 통해서 모세 같은 경우도 분노하다가 결국은 지팡이로 두 번 때려가지고 그렇게 자기에게 열려진 길을 닫은 적도 있습니다. 분노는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악한 것을 생각한다. 이게 우리의 마음속에 항상 들고 일어나서 우리를 넘어뜨리라는 게 탐욕과 악독입니다. 처음에는 작게 시작을 해서 생각 속에 살짝 들어오지만 그게 꼬리를 치고 새끼를 치고 커지면 그의 탐욕과 악독이 우리의 마음을 장악하고 무너뜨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의로운 생활과 의로운 길을 놔두고 꼭 그늘에서 이렇게 뇌물을 받는다든지 구부러진 길을 잠시만 이 한 번만 눈 감으면 이런 것을 용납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어떻게 보면 곧이곧대로 답답하게 살고 손해볼 수도 있죠. 그러나 그게 사랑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행할 길이 아니다 이겁니다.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우리가 기뻐하는 것은 오직 진리 가운데서 기뻐하는 것, 말씀이 우리 삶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대로 기뻐하는 것, 이게 진짜 사랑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이다 이거죠. 그 사랑, 단지 감정적으로 그냥 뭐 불쌍해서 아니면 내가 기분 좋으라고 아니면 그 사람이 좋아서 그냥 그렇게 좋아하는 감정이 아니라 의로움과 질서와 진리 이런 것들이 있어야 진짜 사랑이다 이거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예수님께서도 가룟 유다에게 너 그렇게 나를 배신하고 와 이놈아 하고 그렇게 벌을 바로 내리신 게 아니라 끝까지 기회를 주셨습니다. 넌 네가 계획한 거를 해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진짜 그걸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 예수님께서 이걸 다 아시는구나 라고 해서 그 앞에서 예수님 사실은 제가 이러한 악한 짓을 했습니다 고백하고 돌아왔었더라면, 그럼 예수님을 팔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다 할지라도 이 가룟 유다는 그 죄에서 어쩌면 놓임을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끝까지 그것을 회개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다가 그렇게 비참한 길로 갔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세 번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끝내 끝내 베드로에게도 기회를 주셨는데 베드로는 그 기회를 붙잡은 거죠. 그렇게 예수님께서도 바라고 참고 견뎌주시면서 우리를 대해 주셨는데 그런 사랑을 받은 우리가 예수님처럼 바라고 견디고 이렇게 우리가 소망을 가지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의로움 가운데서, 질서 가운데서 그렇게 의지적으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것처럼 우리가 그런 사랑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특히나 교회 안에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끝까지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사랑이 저희 속에 있어서 저희들도 예수님을 닮아 사랑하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